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칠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잠언 십칠 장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우리가 가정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마다 자주 언급되는 노래가 있습니다. Sweet Home이라는 노래인데요. 즐거운 곳에서는 날 오라 하여도, 다 아시는 노래죠? 내 쉴 곳은 작은 내 집밖에 없다라는 이 찬양인데요. 이 노래를 들으면요, 언제나 아, 행복한 이런 마음을 들게 합니다. 이게 십구 세기 미국의 시인이었던 존 하워드 페인이라는 사람이 지은 Home Sweet Home이라는 시에서 유래가 되었는데요. 영어로 저기 써있죠. Home, home, sweet, sweet home. There is no place like home. Oh, there is, is no place like home. 집, 집, sweet, sweet한, 아니, 달콤한 집, 이런 뜻이죠. 집 같은 곳이 어디에도 없다. 집 같은 곳이 어디에도 없다. 이렇게 시를 썼어요. 여기서 말하는 그 정다운 집, 그러니까 집이란 말은 정다운 집 정도로 이제 해석이 될 텐데, 시인이 말하는 집은요, 단순히 건물을 얘기하는 하우스가 아닙니다. 어린 시절 가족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었던 이 정다운 보금자리를 뜻하고 있습니다. 부모 형제가 함께 오손도손 지냈던 그 집들이 얼마나 좋은지, 이 하워드 페인이요, 어, 유명한 배우였고 극작가였고 시인이었다고 해요. 근데 미국에서 살지 않고 주로 영국에서 활동을 했어요. 그리고 말년에는 아프리카에 가서, 튀니지에 가서 영사로 활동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이었고 명성도 얻은 사람이었고 나름대로 성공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결혼을 하지 않았어요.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살다가 죽었는데 언제나 이렇게 외로울 때마다 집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와 살던 집, 형제들과 함께 살던 집을 떠오르면서 이 시를 지었다라고 합니다. 그가 외로울 때마다 떠올렸던 것이 바로 Sweet Home이에요. 우리는 집하면 어떤 생각이 들고 떠, 떠오릅니까? 몇 평짜리 아파트가 떠오릅니까? 아니면 가족들의 얼굴이 떠오릅니까? 우리가 특별히 집 중에서 고향집 하면 사람들이 정감 있게 생각을 하죠. 그러면 그 고향집 이야기할 때는 어렸을 때 살던 그 집의 모양이 떠오름과 동시에 그 안에 누가 있어요? 내가 사랑하는 부모님이 계시고 또한 치고받고 싸웠지만 그래도 함께 정을 나누며 살았던 형제 자매들이 있는 곳이 바로 고향집이에요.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고향을 떠오르면 정확하게는 고향보다는 고향집을 떠올리는 거죠. 내가 살아왔던 곳, 내가 사랑하던 부모님이 계신 곳.
어떤 분이 지었는지 모르지만 그 집이라는 시를 지었는데 작자 미상인 시가 있어서 제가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여행했을 때 집으로 돌아와야 여행입니다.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면 방랑이 됩니다. 집으로 돌아와야 온전한 하루가 됩니다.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면 외박이 됩니다. 집은 나의 시작이나 나의 끝입니다. 집은 가족의 장소이자 휴식의 장소입니다. 참 의미가 있는 시인 것 같아요. 집으로 돌아와야 여행이 돼요. 우리가 아무리 좋은 여행지에 가서 오랫동안 머물러도 시간이 지나면 어디로 가고 싶으냐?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왜냐하면 정말로 편하고 내가 가야 될 곳이 집이기 때문에요. 또한 하루가 마무리되는 것도 바로 집이에요. 집으로 돌아오는 이유가 내 가족이 있고 쉴 수 있기 때문에 돌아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만약 집이 편하지 않다면, 집이 지옥 같다면 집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겠죠. 우리가 우리의 여행을 마무리할 수 있고 하루의 피곤한 일정을 마무리할 수 있고 가족들과 함께 편히 쉴 수 있는 곳, 이것이 바로 스위트홈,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쉼을 얻기 위해 돌아가야 되는 곳, 이것이 바로 가정인데요. 그렇지 못한 집들도 많이 있어요. 같은 공간에 거, 거하지만 너무 바빠서 서로에게 관심이 없기도 하고, 사랑하며 지내야 되는데 서로 미워해서 다투기만 하고, 또한 티비에서 보는 것처럼 가정폭력으로 점철되어 있는 집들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혹시 살고 있는 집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쇼 윈도우 가정은 아닙니까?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래서 집에 대해서, 가족에 대해서 살펴보다가 이런 시를 발견했어요. 가족 버전 이라고 김성진이라는 시인이 썼어요. 엄마가 너무 바빠 엄마를 새로 주문했다. 그리하여 엄마 이 호. 엄마 일 호는 열심히 회사 다니고 집에 오면 열심히 잠을 잔다. 내가 너무 바빠 아들을 새로 주문했다. 그리하여 아들 이 호. 나는 열심히 학원 다니고 집에 오면 열심히 숙제하다 잠이 든다. 우리가 이러는 동안 엄마 이 호, 아들 이 호는 집에 남아 같이 밥도 먹고 소소한 대화도 나눈다. 가끔은 산책을 가기도 한다. 그리하여 우리 몫까지 열심히 가족이 된다. 진짜 가족이 된다. 참 웃픈 현실입니다. 웃프다는 말은요, 웃기고 슬프다라는 뜻이거든요. 지금 현대의 사회를 표현하는 말이 참 이 시가 딱 맞는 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정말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데요. 열심히 살다 보니 정말 사랑해야 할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지 못합니다. 엄마 아빠는 일이 바빠서 아이들과 함께 하지 못하고 아이들은 공부하느라 지쳐서 부모님과 함께 추억을 쌓을 시간이 없습니다. 같은 공간에 있지만 따로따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앞서 읽었던 시처럼 <clears throat> 엄마를 대신할 로봇, 아들을 대신할 로봇이 가족이 되어가고 정작 가족이 되어야 될 사람들은 지쳐서 잠만 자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제육이 가득한, 다시 말해서 부유하고 물질적으로 풍부한 가정보다 풀만 먹고 살아도 화목한 가정이 복이 있는 가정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복한 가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잘 살기를 원해요. 그래서 잘 산다는 말은 부유하게 살기 원한다는 뜻이에요. 부유하게 살고 싶어서 가족들과의 시간을 포기하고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필요로 할 때 엄마 아빠는 돈으로 그 자리를 메우려고 하지만 아이들은 돈으로 엄마 아빠의 자리가 메워지지 않고요. 항상 어딘가 허전합니다. 부모들은 아이들을 미래를 위해서 공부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공적인 인생을 위해서, 부유한 인생을 위해서 공부하라고 이야기하는데 아이들은 학원에 다니다 지쳐서 부모와 얼굴을 맞이할 시간이 없습니다. 황금과 같은 시간에 아이들과 마지막으로 싸울 수 있는, 이제 대학 졸업하고 나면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없잖아요. 그 황금과 같은 시간에 아이들과 함께하지 못하고 부모는 일하느라 바쁘고 아이들은 공부하느라 바빠서 정말 돈과 성공이 목적이 되어버립니다. 드라마 보니까 그런 것이 나오죠. 펜트하우스 같은 데 보면 성공만 추구하는 집안들이 나와요. 정말 그들은 성공했을지 모르지만 그 자녀들도 똑같이 관계는 없고요. 그냥 성공만이 남아있는 그런 가정이 되어버려요. 문제는 신앙이 있는 부모나 없는 부모, 믿음의 가정이나 믿음이 없는 가정이나 똑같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의 모습보다 더 많은 물질을 얻기 위해서, 더 많은 성공의 기회를 얻기 위해서 일과 공부에 매달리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열심히 있는 가정들이 부유하게 사는 것은 맞아요. 그런데 가족 간의 유대 관계가 없다 보니까 나중에 문제가 생겨요. 특별히 성공해서 많은 재산을 갖고 있는 사람들, 자녀들에게 많은 재산을 물려주지만 예를 들어서 유산 상속의 문제가 생겼을 때 이 가족 간의 유대 관계가 없는 가정들은요, 꼭 싸우게 되어 있어요. 심지어 부모와 자녀 간에 싸우고요, 자녀와 자녀 간에 싸우게 됩니다. 이것이 심각해지면요, 범죄로까지도 이어집니다.
얼마 전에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라는 프로가 있어요. 거기에서 한 외딴 섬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어요. 외딴 섬에 사람들이 갇혀서 철창 안에 갇혀서 강제 노동을 하고 착취를 당하고 거기서 얻어맞다가 죽으면 아무도 모르게 묻혀집니다. 그래서 어느 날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에 한 사람이 그 섬에서부터 탈출을 해서 그것이 알고 싶다의 피디를 찾아와서 전화를 했어요. 그리고 그 피디가 심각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국회의원과 경찰들 다 동원하고 그 섬으로 쳐들어갔어요. 불, 그러니까 불시에 쳐들어갔어요. 이게 사람들이 다 철창 안에 갇혀있고 강제 노동을 하고 있고 한 번도 빨지 않은 이불을 악취가 나서 맡을 수도 없는 그 이불을 덮으면서 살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말 듣지 않는다고 독방에 몇 달째 감금되어 있어요. 죽음의 위기를 겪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육 년간 일어났던 이 추악한 진실이요 드러났는데 이것이 수심원이라는 정신병원 시설입니다. 근데 여기 오는 많은 사람들이요, 정신병자는 많지 않고요, 대부분 가족들에 의해서 정신병원에 보내진 거예요. 이 추악한 현실이 드러났는데 데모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족들이 재산을 뺏기 위해서 강제로 보냈기 때문에. 참 슬픈 현실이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생긴 법이 이제 정신병원 강제 그 입원을 이제 금지하는 법이 생겼어요. 근데도 아직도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을 경험하라고 가정을 주셨는데 우리는 우리의 욕심을 따라서 살아가기 때문에 사랑하지 못하고 화목하지 못하고 이런 끔찍한 일들을 이뤄내고 있는 가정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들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화목한 가정이 될까요? 뻔한 것 같지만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입니다. 간혹 우리는 하나님이 이 가정의 주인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렇죠? 남들에게 이야기할 때 어떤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이 이 가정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이 가정의 주인이 아니라 내가 이 가정의 주인입니다. 문제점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을 만들려고 하기보다는요, 내가 원하는 가정을 만들고 싶어해요. 하나님을 가정의 주인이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 예배를 드리지 않아요. 하나님이 가정의 주인이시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은 세상의 성공을 추구하고 세상에서 무언가를 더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가정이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떤 가정을 이루시기 원하는지 생각하기보다는요, 내가 원하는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남편을 향해서, 아내를 향해서, 아이들을 향해서, 때로는 부모님을 향해서 우리는 화를 냅니다. 왜냐하면 내 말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내가 하고 있는지를 생각하기 이전에 내 말을 듣고 있는지 듣지 않고 있는지를 바라보면서 화를 내고 내 말대로 하라고 우리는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먼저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성경 곳곳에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래야 복받는다고 이야기하거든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고 이야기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심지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명기 육 장 말씀에 보면 쉐마라고 부르죠. 네가 앉아있든지 일어섰든지 누워있든지 길을 가든지 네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라고 얘기해요. 자녀들에게 가르치라고 얘기해요. 심지어 걸어가면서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라고 상대 이마에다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문구를 써서 붙이고 다녀요. 내가 보기 위한 게 아니라 남들에게 보라고. 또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기 위해서 내 손을 움직일 때마다 손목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여서 기호를 삼고 바라보고, 아, 하나님 사랑해야지 생각하게 하시는 거예요. 심지어 출입할 때 문에다가 하나님 말씀을 붙여놓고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 사랑해야 돼 라고 바라보고 있지만 그들의 삶의 중심에는요, 하나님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려는 것이 더 크지 않습니까? 이번 오월이 다시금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가정을 만들기 위해 첫 발을 내딛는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같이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또한 내 뜻대로 되기보다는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위해서 어떠한 것을 원하고 계시는지 한 번 더 무릎 꿇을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생각한다면 정말 우리 가정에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쉼이 있고 행복이 있고 사랑이 있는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은 부부가 서로 존중하는 가정입니다. 우리 결혼식 때 주례사로 많이 듣는 말씀이 있죠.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요즘 여자분들이 들으면 경기를 일으키는 말이 들어있죠? 무슨 말씀이세요? 남편에게 복종하라. 왜 아멘 안 하시죠?
시대착오적인 이야기라고 많은 여자분들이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틀렸습니까? 아니죠. 내 생각이 틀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틀린 것이 아니에요. 주님께서는요, 부부가 일방적인 관계가 되기를 원하지 않고 계세요. 그래서 남편들에게 아내 사랑하기를 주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목숨 걸고 사랑하라고 얘기하고 계세요. 남편들이 먼저 해야 될 것은 아내에게 복종하라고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목숨 걸고 사랑해야 되는 것이 남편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그럼 아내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이에요? 남편에게 왜 그러냐고 잔소리를 긁기 이전에 교회가 주님께 하듯 먼저 복종하고 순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서로가 해야 될 일인 거예요. 실제로 바울 남성교회 성경 공부를 하다가 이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즘 같은 시대에 이 본문을 가지고 목사님 설교할 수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시길래 제가 오늘 설교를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맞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복종하라고 하면 경기를 일으키지만 그 뒤에 보면 부부 사이의 도리에 대해서 삼십삼 절에 사도 바울이 다시 이야기해요. 뭐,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어떻게 하라고요? 존경하라. 이 복종하라는 말은요, 존경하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어요. 복종하라는 말은 신경을 거스르게 하지만 존경하라는 말은 어느 정도 수긍이 되시고 받아들이실 수 있죠. 우리가 남편이 자기 사랑하는 것처럼, 자기 자신 사랑하는 것처럼 아내를 사랑한다면 먼저 아내를 위해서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어요. 또한 아내들은 남편에게 잔소리하기 전에 남편을 먼저 존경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근데 우리가 이런 것 없이 나 자신을 먼저 내세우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탈무드에 보면 시집가는 딸에게 현명한 어머니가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딸아, 네가 만일 남편을 왕처럼 존경한다면 그는 너를 여왕처럼 떠받들 것이다. 그러나 네가 하녀처럼 행동한다면 그는 너를 하녀처럼 취급할 것이다. 만일 네가 콧대를 너무 세워 그에게 봉사하기를 싫어한다면 그는 완력을 써서 너를 하녀로 만들어 버릴 것이다. 네 남편이 그의 친구를 방문할 때면 그로 하여금 목욕을 하고 옷을 단정하게 입고 나가게 하라. 그리고 남편의 친구가 집에 놀러 오거든 성의를 다해서 극진히 대접하라. 그렇게 하면 남편은 너를 소중히 생각해 줄 것이다. 항상 가정의 마음을 쓰고 남편의 소지품을 소중히, 소중히 다루어라. 그러면 그는 네 머리 위에 왕관을 씌워줄 것이다.
여자들이 먼저 남편을 향해서 존중하는 마음으로 소중하게 대하면 남자도 그렇게 할 것이라고 이제 탈무드에 있는 어머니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가 왜 부부싸움을 하고 점차 서운한 일이 쌓여갑니까? 먼저 대접 받으려 하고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먼저 대접을 받고자 하거든 남을 먼저 대접하라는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이에요. 특히 남들에게는 대접하기 쉬워요. 근데 부부간에는 점점 어려워져요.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것이 더 많거든요. 내가 해줘도 끝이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주님은 먼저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을 하라. 이것이 존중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듯 아내를 사랑해야 되고요. 또한 남편을 존중하고 존경해 주는 것이 부부간에 맞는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은요, 남편과 아내 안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내가 내 남편을 내 아내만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내 남편 안에 있는 하나님, 내 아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계신데 어떻게 함부로 하겠어요? 그래서 부부간의 관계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은 사랑과 존중이 있는 가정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세 번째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은요, 부모와 자녀가 사랑을 표현하고 나누는 가정이에요. 고 이어룡 박사님이 남기신 글이에요. 제가 좀 길지만 읽어드릴게요. 미나가 어렸을 때다. 아빠의 서재문을 두드린다. 아빠에게 good night을 하러 온 것이다. 그날도 글 쓰는 일에 바빴던 선생은 뒤돌아보지 않은 채 손만 흔들었다. Good night 미나. 딸 미나는 말없이 돌아서 제 방으로 들어선다. 선생은 딸 미나에게 뒤늦게 편지를 쓴다. 나에게 만일 삼십 초의 그 시간이 주어진다면 딱 한 번이라도 좋으니 낡은 비디오 테이프를 되감듯이 그때로 돌아가자. 나는 그때처럼 글을 쓸 것이고 너는 엄마가 사준 레이스 달린 하얀 자, 잠옷을 입거라. 그리고 아주 힘차게 서재문을 열고 아빠 good night 하고 외치는 거다. 약속한다. 이번에는 머뭇거리며 서 있지 않아도 돼. 나는 글 쓰던 펜을 내려놓고 읽다만 책장을 덮고 두 팔을 활짝 편다. Good night 미나야, 잘 자라. 내 사랑하는 딸. 그런데 어찌하면 좋으니 내가 눈을 떠도 너는 없으니 너와 함께 맞이할 아침이 없으니. 그러나 기도한다. 우편번호 없이 붙이는 이 편지가 너에게 전해질 것을 믿는다. 그래서 묵은 편지함 속에 쌓여있던 낱말들이 천사의 날개짓을 하고 일제히 하늘로 날아오르는 꿈을 꿀 것이다. 갑자기 끊겼던 마지막 대화가 이어지면서 찬송가처럼 울려오는구나. Good night 미아, 미나야 잘 자라. 미나야 보고 싶다 내 딸아.
글쓰기에 바빠서 아, 딸이 인사하는데도요, 인사를 받아주지 못했던 것을 후회하는 거예요. 그때로 돌아간다면 이제는 내가 하던 일보다 내 딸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안아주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와 정반대는 시조도 있죠. 우리 대, 학교 다닐 때 배웠던 시조인데요. 정철 시인이 쓴 어버이 살아신제라는 시입니다. 어버이 살아신제 섬길 일난 다하여라. 지나간 후면 애답다 어이하리. 평생 고쳐 못할 일이 이뿐인가 하노라. 백성을 가르치기 위해 정철이 훈민가로 지은 시예요. 부모님 살아계실 때 효도를 다하라는 말이에요. 돌아가시고 나면 슬프다 우는데 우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미 돌아가셨는데. 살아계시는 동안 아버지 어머니 마음을 힘들게 하지 않고 받들어 보시다가 최선을 다하다가 후회 없는 삶을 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돌아가신 후에 말로만 후회하지 말고 차라리 살아계실 때 잘하자. 이것이 이 시의 뜻이에요. 자녀는 품 안의 자녀라고 이야기를 해요. 부모가 자식보다 오래 살아도 자식을 사랑하며 품어줄 수 있는 시간이 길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이 벌써 이제 사춘기에 들어서고 있거든요. 아직까지는 아빠한테 잘 안, 안기는데 어떤 가정들 이야기 들어보면 이제 초등학교를 졸업하는 순간 아빠와 안는 것은 빠이빠이. 조금 더 지나면 엄마하고도 아는 체 안 하고 사춘기를 지나면서 싸우니까. 그러다 보면 대학 가고 뭐 취직하고 결혼하면 부모와 자녀 간의 사이는 얼굴은 많이 마주보지만 예전처럼 정겹게 안아주거나 사랑을 나누거나 또한 함께 시간을 보내기 어려운 것이 사실이에요. 아이들은 홀로 서기를 하면서 부모를 떠나갑니다. 내 품 안에 있을 시간이 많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그 아이들을 안아주는 것이 너무나 힘이 들어요. 또한 부모님께는 잘하고 싶은데 이제 정신을 차리고 나면 부모님이 너무 늙으셨거나 또한 계시지 않는 경우도 많아요. 제 입장이 되어서 보니까 어른들이 무언가를 물어보실 때는 아, 어른이니까 당연히 모르시지. 그리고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드립니다. 근데 구십 되신 저희 아버지가요, 똑같은 것을 자꾸 여쭤보시면 짜증이 납니다. <laughs> 그리고 저도 모르게 툴툴거리면서 아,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얘기하게 돼요. 나이 먹는 것도 서러운데 자녀들이 그렇게 구박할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요? 알면서도 잘 되지 않아요. 내리사랑이라고 자녀들에게 하는 것에 반만이라도, 아니 십분의 일만이라도 하면 효자 소리 들을 거예요. 근데 부모님께 잘하는 것이 참 쉽지 않은 것을 경험합니다. 또한 자녀들이 어릴 때 한 번이라도 알아줄 수 있을 때 안아주고 축복해줘야 되는 것인데 그걸 알면서도 그렇게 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부모를 공경하면 복을 주신대요. 근데 이 말씀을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우리가 얼마나 부모님한테 못하면 하나님이 내가 복 줄 테니까 제발 부모한테 공경 좀 하고 잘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실까요? 다른 말씀들은 그냥 얘기하시는데 이거는 내가 너 복 줄 테니까 제발 그렇게 좀 해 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렇게 잘 못하고 있기 때문은 아닌가 반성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는요, 일방적으로 부모가 자녀에게 주기만 하는 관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는요, 서로 사랑을 표현하고 감사를 표현하고 사랑스러움을 표현하는 관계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계속 말씀하시면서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그냥 주시기도 하시지만 우리가 그 조그만 사랑의 일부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돌려드리고 표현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월의 가정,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을 만들어가는 복된 믿음의 가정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가정, 부모가 서로 사랑하고 존중해주는 가정, 부모와 자녀 간에 서로 사랑을 표현하고 나중에 후회할 일을 남기지 않는 그런 가정, 하나님 안에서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복된 가정, 화목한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듯 우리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가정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우리의 가족 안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는 모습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의 주인 되어 주셔서 부부간에는 사랑과 존중함이 있게 하시고 부모와 자녀 간에는 서로 사랑을 표현하며 살아갈 수 있는 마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후회가 남지 않도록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가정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